보물섬 7화 알고 보니 이 사람이 여순호를 살해한 진범이었어. 우리 모두 속았어. 여순호 근절한 인물이 허일도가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사실 허일도는 여순호 근절할 권한이 없었다. 여순호의 가게를 파헤치기 위해 필연적으로 서동주의 옛 이름인 공정자 거론됐다. 서동주의 옛 이름을 아는 사람은 공정자뿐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았다. 여운남의 어머니 차덕희도 그 이름을 잘 알고 있었다. 성현이라는 이름에 대한 공정자 차덕희의 관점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었다. 서동주의 입에서 성현이라는 이름이 나오자 공정자 감정을 주체하지. 하지만 차덕희는 특이했다. 그녀는 공정자 변덕스러운 행동을 해로운 눈으로 지켜보다가 공정자 집으로 가서 직접 성현이 아니냐? 고 물었다. 질문을 받은 비서의 태도는 상당한 영향을 미쳤다. 비서는 실수를 인정하는 듯 제가 나이가 많아서 잘못 계산했을 뿐이에요 라고 말했다. 또한 차덕희도 동의하며 성이라는 아이는 이미 죽었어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것만으로도 비서가 성현의 과거에 대한 비밀을 감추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비서와 차덕희는 모두 성현이라는 아이에 대해 알고 있지만 이해와 태도는 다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비서가 성현에 대해 더 잘 알고 있다는 것이다. 사실 서동주의 본명은 성현이었다. 여운남 이 서동주의 언니 성현주를 찾아가 성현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준비가 안 된 것도 이 때문이다. 서동주가 기억을 잃었다는 사실만 이야기했을 뿐 괜히 성현이라는 이름을 지어낸 것이다. 여순호의 아버지 여운남과 성현의 관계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여운남의 기억은 여순호가 사고로 죽은 날을 생생히 기억한다. 심지어 어머니 차덕희와 공정자 그날에 참여한 장면도 기억한다. 이를 감안하면 여운남은 아버지 여순호를 죽인 자가 어머니 허일도의 연인이라는 것을 확신한다. 하지만 그의 기억을 성현과 차덕희와 연관시킨다면 여순호와 성현은 단순히 연루된 것이 아니라 긴밀하게 연루되었다는 결론을 피할 수 없다. 게다가 서동주는 남해 허일도에서 배에 꼼짝없이 누워있을 때 수많은 꿈을 꿨다. 그는 그 꿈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서야 성현이라는 이름의 올바른 발음을 알게 되었다. 단순한 꿈일지 몰라도 성현이 서동주의 청춘 시절의 이름이었다면 꿈속 해안도로에서 일어난 사고는 여순호 사고인 듯하다. 사고 상황의 심각성을 고려하면 단순한 제3자 관점이 아니라 서동주가 직접 차를 타고 이동한 1인칭 서술이었던 듯하다. 여순호 사건과 연관시킨다면 아마도 어린 서동주와 함께 차량 뒷좌석에 타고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꿈에서 성인 서동주는 스스로 운전하고 있었다. 그리고 위협하듯 그를 따라오는 차량의 운전자는 장선의 보좌관 구호인 듯했다. 결국 서동주의 차는 해안가의 가드레일과 충돌한 뒤 절벽 아래 바다로 추락했다. 차량에 몇 명이 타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서동주 한 명만이 도로로 걸어 올라가는데 성공했다. 서동주는 아스팔트에 서려고 애쓰다가 의미 있는 성과를 내지 못하고 바닥에 쓰러졌다.
누군가 서동주의 주의를 끌고 있었다. 적절한 운동화를 신은 어린아이였다. 서동주의 눈에는 아이의 모습이 쉽게 알아볼 수 있었지만 관객에게는 아이의 모습이 전부 드러나지 않았다. 하지만 운동화 주인은 어린 서동주 본인일 듯하다. 즉, 그가 어린 시절 실제로 목격한 사고는 꿈의 형태로 나타났고 지금의 서동주는 그 시대의 성현을 관찰하는 것처럼 보인다. 서동주는 사고와 관련된 트라우마로 인해 그날의 기억을 지우려고 시도한 것으로 보인다. 그날 사건은 그의 기억에서 완전히 지워졌지만 아마도 그의 잠재의식 속에 희미하게 남아있을 것이다. 다음으로 여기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몇 가지 문제가 있다. 첫째, 서동주는 여수욱과 어떤 유대감을 맺어 사고를 일으켰을까? 둘째, 공정자 차덕희가 모두 어린 시절 성현이라는 이름을 알아본 이유는 무엇일까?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덕희는 성현이 이미 죽었다고 했지만 공정자 아이가 아직 살아있다고 믿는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물섬에서 보여준 내용을 바탕으로 서동주와 여순호가 구체적으로 어떤 관련이 있는지, 공비서가 무엇을 감추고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악의 원인인 장섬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여순호의 사고 배경을 살펴보면 그는 전처와 함께 차를 운전하던 중 우연히 트럭에 치여 사고에 연루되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여주인은 즉시 죽었고 어린 서동주는 간신히 길에 도착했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상황을 고려하면 서동주는 여수후크와 그의 여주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차덕희가 성현이라는 이름에 보인 반응과 공비서가 이름을 부인하고 재빨리 은폐하려 한 모습에서 차덕희가 성현의 존재를 알게 될까 두려워했던 공비서의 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차덕희와 공비서의 말을 종합해보면 차덕희는 남편의 다른 성 파트너이자 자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 정보로 인해 결국 여순호를 버리게 되었을 가능성도 있다. 사고 이후 아이의 행방이 묘연해지면서 여러 가지 설이 돌았지만 차덕희는 아이가 이미 익사해 죽었을 것이라고 믿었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공비서는 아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이 사실을 비밀로 했다. 공비서의 설명에 따르면 성현이라는 이름을 알아차린 순간 그동안 감추어왔던 비밀이 되살아나 누군가가 진실을 밝히라고 강요하는 듯한 압박감을 느낀다고 한다. 이는 과거 서사 속에 숨겨진 거짓말이 있었음을 암시한다. 지금까지 밝혀진 정보에 따르면 여순호는 여주인과 사이에 성현이라는 아들을 두었고 차덕희는 이 상황을 참을 수 없어 어머니 우성숙에게 여수를 제거해 달라고 부탁했다. 공비서는 이 과정의 전말을 알고 있었고 사건이 해결되었다고 믿었지만 성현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큰 위험을 피하기 위해 그에게 이 정보를 숨겼다. 하지만 합리화할 수 없는 게 있다. 여순호가 여주인과 결혼했다면 그의 가족 관계는 복잡해진다. 여순호가 차덕희와 결혼해서 여은남을 낳았고 서동주도 여주인에게서 비슷한 시기에 태어났다면 사건의 전개는 더욱 수수께끼가 될 것이다. 이제 남은 것은 여순호와 서동주의 관계, 공정자은폐의 진짜 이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장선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여은남은 서동주의 여동생이기 때문에 두 사람은 연애를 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여순호가 결혼하기 전에 애인이 있었다는 이론은 터무니없습니다. 차덕희와 여순호는 둘 다 대학 학생이었고 반 친구로서 운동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여순호와 대가족의 딸의 결혼은 부자연스러웠고 그 뒤를 이은 자식과 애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체적으로 허일도도 차덕희를 좋아했던 것으로 여겨지며 여순호가 검찰에 잡혀있는 동안 차덕희와 결혼한 것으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허일도가 학생 운동 중에 친구들을 기록했고 이를 받아들인 사람은 장선이었습니다. 장선의 과실은 그를 폄하하고 허일도의 부하로 만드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허일도는 차강씨 가문의 아들이었습니다. 여순호가 살아있다면 허일도가 그의 자리를 이어받을 수 없었기 때문에 장선은 여순호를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는 여순호를 단순한 사상자가 아닌 여주인과 함께 죽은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현이라는 아이가 여순호의 친자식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 차덕희는 아마도 이 사실을 모를 것입니다. 공정자 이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자신도 희생될까 두려워 침묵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청년의 과거가 밝혀지면서 공비서는 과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선은 서동주의 탄생과 부모님의 죽음에 깊이 관여한 인물로 그를 제거하려 한 인물이기도 하다. 또한 여미와 서동주는 같은 학교에 다니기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한번 연결된다. 서동주는 기억을 잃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알아볼 것이다. 그리고 그 지점에서 보물섬의 서사는 더욱 강렬해질 것이다. 이번 회차에서도 숨겨진 진실과 복잡한 인물 관계들이 하나씩 드러나며 흥미로운 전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점점 더 깊어질 이야기와 반전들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풍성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